저도 공부해야지 하고 이제 책가방 사서 집에 갔을 때 음. 그대로 그냥 다시 학교에 간 적이 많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느새 또 돌아온 한화생명과 뇌부자들의 직장인 정신건강 프로젝트 뇌피셜 시즌 투. 저는 뇌부자들의 오동훈.
허규형입니다.
아, 오늘도 직장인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만한 이야기를 드려볼 텐데요. 제가 직장생활에 대해서 검색을 하다가 이런 글을 봤어요. 글 제목이 회사에서 사고 쳤을 때 기억해야 할 명언들이거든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먼저, 아무도 모르게 수습하면 사고가 아니다.
네, 이미 수습을 했으니까요. 네, 수습은 신속하게 해야겠죠.
다음으로, 기분 안 좋다고 손 놓으면 일은 점점 더 커진다.
뭔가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네, 자책하고, 하, 나 왜, 왜 이것도 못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일을 좀 미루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수습할 수 있는 그 타임을 놓치게 됩니다.
음. 음.
혹은 너무 두려워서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또 그렇게 피하다 보면 그 시간을 또 놓칠 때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일단 빨리 해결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내 선에서 수습이 안 되면 빠른 보고가 살 길이다.
아, 이게 진짜 내가 아무리 해도 좀 안 될 때는 바로바로 좀 도움을 요청을 해야 돼요. 진짜 얘기를 했을 때 생각보다 별일이 아닌 경우도 있고요. 그게 정말 큰일이면 더더욱 빨리 얘기를 해야겠죠.
그렇게 하시지 그랬어요.
저요? 너무 두려워서, <laughs> 네, 무서워서.
네. 어쨌든 빨리, 예, 수습 안 되면은 보고를 해라라는 거고요. 이 글의 끝에는 이제 이런 대목이 있었습니다. 사고 성수기인 일 년차 직딩들이여, 이 띵언을 가슴에 새기자 라고 덧붙여져 있었는데, 이 말처럼 이제 연차가 낮을 때에는 뭐 누구한테 도움을 구하는 것도 쉽고, 사실 사고를 치더라도 그 사고의 여파가 작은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근데 연차가 쌓일수록 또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게 연차가 쌓일수록 생기는 고민들도 있는데요. 음. 오늘 도착한 사연이 바로 그런 고민입니다. 네, 그럼 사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흔히 말하는 대기업에 다니는 삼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 사실 이 회사에 처음 합격했을 때부터 믿기 힘들었어요. 제가 붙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뭔가 오류가 난 게 아닐까? 대체 왜 날 뽑았지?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이 불안감은 입사 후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들은 일을 잘한다고 좋게 평가해 주기는 했는데 열심히 해야만 제 부족한 실체가 드러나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에 노력의 끈을 놓을 수 없었어요. 말단일 때는 야근하고 주말에 나와서 일하는 게 크게 눈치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 말고 그런 친구들이 또 있기도 했고요. 그런데 직책이 오르고 난 뒤로는 남들에게 그렇게 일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절 부족하다고 볼 것 같아서요. 그래서 가능하면 일찍 퇴근하고 주말에 회사에 안 나오지만 사실 집에 가져가서 일을 계속하고 있어요.
연차도 쌓였으니 이젠 여유있게 일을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요. 마치 물 위에선 유유히 떠다니지만 물 밑에서는 실제로 가라앉지 않기 위해 열심히 발길질하고 있는 백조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사연을 쓰면서 제가 왜 이럴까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삼십 대 중반에 가까운 지금에까지 부모님을 탓하는 제 자신이 싫지만 제게 항상 부족하다고만 말하셨던 어머니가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집에 회사 합격 사실을 알렸을 때 어머니께서 기뻐하실 줄 알았는데 마치 너가? 진짜? 그 회사에서 널 왜? 라는 듯한 눈빛과 표정으로 반응하시던 게 너무 슬펐어요. 어머니의 그런 반응에 어릴 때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는 저 스스로를 그렇게 괴롭히고 있는 제가 정말 싫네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사 생활의 과도한 책임감과 부담감에서 벗어난 날이 올까요? 그냥 회사를 그만두고 어떻게든 자영업을 해야 하는 건 아닐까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자, 좀 어떠셨어요?
네, 읽으면서 참 너무 많이 힘드실 것 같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참 공감이 많이 되는 게 어, 이런 얘기들 또 진료실에서 많이 듣잖아요.
그렇죠.
네, 그분들 또 얼굴이 떠오르면서 참 많이 힘드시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진료를 보고 있는 한 분이 떠올랐는데요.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집안에서 늘 형제와 비교를 많이 당하던 분이었는데, 이분의 동생이 이제 이 지역에서 굉장히 이름난 수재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생만 못하다 했고, 또 이분도 충분히 좋은 성과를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제 인정받는 경험을 충분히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회사에 들어가니까 아, 너 너무 일 잘한다, 똑똑하다라는 칭찬을 계속 받으셨대요. 그래서 이 인정받는 느낌에 중독되어 버려서 회사 일을 이제 어느샌가 많이 떠맡게 됐는데, 이걸 알면서도 좀 바뀌는 게 쉽지 않더라라는 얘기를 하셨던 게 좀 기억이 났습니다.
그런데 참 이런 분들이 많으시고요. 또 참 안타까운 게 이런 분들을 또 그 잘 캐치해서 본인의 일을 시키거나 네, 미루거나 그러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음.
약간 칭찬하면서 아, 역시 네, 있으니까 든든하다.
그렇죠. 네. 이제 살짝 이용하는 거죠. 어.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더 이렇게 이 굴레에서 빠져나오기 힘드신데, 네, 그래서 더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업무에서 누구나 부담을 느낄 수 있고 또 눈치를 누구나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사연자분이 지금 이야기하시는 내용들은 뭔가 좀 일반적인 수준은 벗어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을 때에는 사실 여기에 대해서 뭔가 원인을 있는지 찾아봐야 하는데, 이렇게 회사에서 과도한 책임감이나 어떤 부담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심리를 들여다보면은 거절하지 못하는 게 문제인 경우도 있고, 방금 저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인정 욕구가 원인인 경우도 있고, 또 낮은 자존감 때문에 본인이 좀 뒤처질까 봐 항상 불안을 느끼고 그 불안감을 덮기 위해서 이렇게 일로 어떤 뭐 일에 몰두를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방금 얘기한 그 좀 내가 부족하다, 네, 그런 낮은 자존감이 어, 이 사연자분의 이런 원인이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음.
좀 이게 어디서 왔냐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거 상담실에서 자주 얘기를 하다 보니까요, 어린 시절 부모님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삼십 대 중반의 나이지만 어, 어머니 얘기를 하게 된다라고 하셨잖아요.
음.
네. 어머니께서 이렇게 좀 어, 네가?
음.
왜? 하면서 항상 넌 부족하다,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다 보니까 어느샌가 자기도 모르게 그 어머니의 목소리, 어머니의 눈으로 자기를 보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어, 미국의 정신의학자인 에릭 에릭슨은 이제 인간의 성격이 발달될 단계를 총 여덟 단계로 구분을 지었죠. 예, 그래서 평생에 걸쳐서 성격이 발달을 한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아동기 이에서 삼 세, 만 이, 삼 세에 해당되는 굉장히 어린 나이에는 이렇게 부모로부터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정과 칭찬을 충분히 받은 아이는 어떤 자신감을 갖고 주도적으로 뭔가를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반면에 계속 비판받고 지적을 받는 경험만 누적이 되다 보면은 수치심, 그리고 자기 비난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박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어렸을 때 한 경험들은 뭐 기억도 안 나는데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기 쉽지만 굉장히 그만큼 상처를 크게 남기기 때문에 평생에 걸쳐서 계속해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사실 이 사연자분뿐만 아니라 과도하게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하다 싶은 분들을 보면은 하나같이 이렇게 굉장히 지적하고 비난하는 그런 부모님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사연자분이 또 이렇게 부모님을 탓하는 미성숙한 사람이 된 것 같다라는 고민을 하실 텐데 이거는 어, 실제로 문, 문제의 원인이 거기에 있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탓하니까 내가 부족한 거 아니야? 가 아니라 그런 이러한 과정으로 내가 이렇게 힘들어졌구나, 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문제의 원인은 어느 정도 본인이 좀 알아차리고 계신 상태인데 저희는 그래서 이 문제 해결 쪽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의 눈으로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네, 나의 눈으로, 네, 좀 더 객관적인 눈으로 나를 보는, 나를 인정해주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어, 일단 대기업에 합격하고, 네, 일 잘한다고 인정받고 계속 직책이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것만 봐도 네, 잘하는 거죠. 객관적으로 이거보다 뭐 잘한다는 걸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뭐 증표가 어디 있겠어요.
음, 음.
어, 회사는 자선단체가 아니거든요. 네, 본인이 못하셨다면, 부족하셨다면 이렇게 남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게다가 이제 이 본인이 어, 내가 정말 여기 합격한 게 맞아?
음.
라고 한 정도로 괜찮은 회사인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좀 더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중간중간 계속 자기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들릴 거예요.
음, 음,
네, 다른 사람은 저렇게 잘하는데 왜 난 또 못하지?
음,
하, 또 이렇게 연차가 쌓였는데도 실수하네? 뭐 이런 목소리들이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런 게 있을 때 좀 알아차리시고, 네, 좀 다르게 계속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음, 음,
이게 참 어려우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오늘 불참한 김지용 선생님이 네, 칭찬일기 써보시라 라고 이렇게 좀 조언을 주셨어요.
음.
칭찬일기 뭔지 한번 설명을 해주신다면.
그냥 하루에 한 가지 나의 스스로에게 좀 칭찬할 거리를 찾아서 직접 적어보는 거죠. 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 사실은 이렇게 스스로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으로 좀 많이 치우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한 가지 그 칭찬거리도 찾아내기 힘들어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뭐 처음에는 좀 억지로 찾게 되겠지만 이것들을 계속 찾다 보면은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장점들이 나에게 좀 많이 있구나라는 거를 깨달을 수 있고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각도 조금 더 긍정적인 쪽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오늘 알람 소리에 맞춰서 일어났다.
음, 음,
네, 일어나서 회사에 늦지 않고 갔다. 네, 이런 거를 쓰시라고 이제 많이들 하는데, 그러면 처음에는 어, 그게 뭐 칭찬할 거냐, 당연한 거 아니냐, 네, 라고 하시거든요.
음, 음,
도저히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네, 부끄럽다 이러시는데, 저랑 한 일 년 반 뵈면서 매주 이렇게 칭찬할 거리 얘기하시는 분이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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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지금에서야 좀, 어, 그래도 조금 그건 잘한 걸 수도 있겠다 라고 이제서야 생각을 하시거든요.
음, 음,
어머니께서 그렇게 비난의 목소리로, 네, 살아, 그렇게 들으면서 살아오신 게 참 긴 시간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다르게 보는 게 또 그만큼 오래 걸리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참 좀 지난하고 좀 힘든 기간, 뭐 힘든 과정이 될 수 있지만, 이렇게 칭찬일기 하루에 한 가지라도 꼭, 네, 잘한 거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 사연자분 같은 분들이 현재 스스로의 모습을 두고 뭐 가면을 쓴 것 같다라든지 아니면 가짜 자기로 살고 있고 사람들은 내 실체를 모른다라고 하면서 불안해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 사연자분께서도 백조에 비유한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가짜 자기와 진짜 자기의 괴리감이 커진다라고 느낄수록 우울증에 취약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저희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진짜 자기를 드러내지 못해서 힘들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속마음을 뭐 회사 아니든 밖이든 조금 믿을만한 누구에게 털어놓는 시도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자체가 큰 해결 방법을 뭐 찾게 만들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이야기하는 것만으로 좀 한결 마음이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에게 사연을 주신 것도 굉장히 잘한 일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가짜 자기, 진짜 자기 얘기를 해주셨는데, 백조 비유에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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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백조가 그 이제 물 위에 떠 있는 모습, 그리고 물 아래에 있는 모습, 이게 전체가 다 백조지 위에가 뭐 가짜 자기고 뭐 아래는 가짜 백조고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전체가 다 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저도 방금 허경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꼭 가짜 자기라고 구분 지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일 잘하는 모습을 연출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일을 잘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네.
그건 어쨌든 꾸준하게 노력을 할 수 있는 인내력도 있고 그만한 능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아, 나는 실제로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거는 억지로 만들어낸 모습이야 라고 구분 지을 필요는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저도 공부해야지 하고 이제 책가방 사서 집에 갔을 때, 네, 그대로 그냥 다시 학교에 간 적이 많습니다.
음. 네, <laughs> 그렇군요.
네. 좀 다른 얘기긴 하네요.
네, 이상한 얘기로 마무리 지었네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참 높아지는 직책만큼 부담감도 더 커져서 괴로우신 분의 그런 사연이었습니다. 어, 솔루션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첫 번째, 자기 비난의 목소리를 줄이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칭찬 일기를 써보자.
둘째, 진짜 자기와 가짜 자기의 괴리감이 커지는 것 같으면 믿을 만한 사람을 찾아서 속마음을 털어놓아 보자.
네, 저희의 이야기가 사연자분 그리고 좀 비슷한 사연으로 고민을 겪고 계시는 직장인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뇌피셜 시즌 투 다섯 번째 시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뇌부자들도 잊지 말고 찾아주세요. 지금까지 뇌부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